전통시장과 철도의 만남, 팔도장터 관광열차 타고 가을여행도 즐기고 전통시장 맛집 탐방을 가볼까요?
네, 이거는 통짜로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거 혹시 온누리 상품권도 구매 가능해요? 아, 그래요? 사과. 김부각은요?
삼천 원.
삼천 원. 이거 쿠키는 얼마예요?
이천 원.
기차에서 만나는 전통시장 청년상인 히트 상품으로 간식타임 즐기세요.
여기요.
친구 가족은 물론 연인들도 데이트하기에 좋은 기차여행. 팔도장터 관광열차는 고객 일 인당 운임 만 오천 원, 온누리상품권 오천 원 지원됩니다. 여기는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한 부안상설시장이에요. 오늘의 맛집 탐방은 시장 안초밥 제로페이로 회덮밥을 결제해볼까요? 제로페이로 결제 완료. 이제 순백의 세상 정읍구절초축제 속으로 빠져볼까요?